천안함 장병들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십 년 전 오늘은 경계 임무를 위해 서해를 수호하던 대한민국 해군 제이 함대 소속 천안함이 폭침을 당한 날입니다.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여느 때와 다름없이 경계 임무를 수행하던 백사 명의 대한민국 해군 장병들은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이십일 시 이십이 분 백령도 서남방 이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북한의 어뢰 공격을 받았습니다. 방어할 시간도 없이 기습적으로 당한 공격으로 배에 타고 있던 해군 장병 백사 명 중 사십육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장병을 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바다에 뛰어들었던 한주호 준위가 순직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육이오 전쟁 이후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천안함 피격 사건입니다.
저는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천안함 장병들의 나라 사랑과 숭고한 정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또한 유가족들에게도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